상투.
Don't mess with my crew.
브롤스타즈 웃길 때. 첫 번째, 브롤볼.
Hey, you clipped me.
이때 가장 웃기다.
Let's settle this beef.
얜 또 왜 부쉈지?
Hey, you clipped me. Let's settle this beef.
가장 웃길 때는 크로우가 궁극기를 모아야 생긴다. 크궁, 크로우 궁. 갑시다. 궁극기를 써버렸다. 미안하다. 오! 오, 이때가 가장 웃겨. 야! 이때가 가장 웃기다. 이때가 가장 웃기다. 브롤스타즈 가장 웃길 때 top one이다. 이런 게. 이런 게 브롤스타즈 가장 웃길 때 top one이다. 이, 이게요? 이게 바로, 어, 이게 언제 왔어? 요것도 좀.
You looking at me?
나 죽어. 아! 오, 아까 위험했다. 이상한 거를 목격했다. <clears throat> 가자. 골만 넣으면 된다. 골. 오, 오케이. 골.
Hey, you clipped me. Let's settle this beef.
갑시다. 톡. 또.
Hey, watch out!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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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어, 왜 난 또 왜?
Hey, you clipped me.
이게 제일 웃기다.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타라가 나한테만 궁극기 쓸 때. 억울하다.
Don't mess with my crew.
이때도 좀 웃겨질 것 같다. 이걸 왜 나한테 주지? 고맙다. 궁극기가 하나만 모으면 된다.
Hey, watch out!
고맙다, 셀리. 게임 끝내자. 타라한테 궁극기가 있다. 망했다. 괜찮다. 왜냐하면 우리는 일 대일이다. 이거 아니다. 파버러치? 아! 이거는 제일 화날 때다. 바로 앞까지 왔는데. 이것도 지금 화내질 것 같다.
You looking at me?
하나, 둘, 셋. 원에 탄생이었는데. 난 또 왜 걸리냐? 아? 가장 웃길 때 하이라이트 치목.
삼, 이, 일. 아! 뭐지? 레드 와이파이인가 이게 전설에? 레드 와이파이를 영접했다. 아주 기분이가 좋네. Nice watch up! 오, 트롤스타즈다. 타라는 트롤인 걸로 확정됐다. 네? 어우! 네. 타라는 트롤이다. 이번에 나온 웃긴 영상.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끝났다. 바로 앞에서 프랭크가 죽었다. 타라는 왜 나한테만 궁극기를 쓰는가? 그리고 프랭크는 왜 겨드랑이가 있는 걸까? 어, 맞다! 그리고 왜 프랭크는 혼자 좋아하고 있는 걸까? 지마, 지가 스타 플레이어 되면 다인가? 이번에 웃긴 영상. 하나도 안 웃겼다면은 어쩌라고.